지금 저희가 이제는 지수 씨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예쁘게 자연스러운 컬러죠.
네.
브라운이랑 이제 베이지를 신고 계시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저희는 이제 정말 옷도 과하게 입지 않았어요. 어제 방송했던 사실 의상을 그대로 저희 판매했던 팬츠까지 해서 이렇게 아래쪽에 연출을 해봤거든요.
음, 음,
두 가지 컬러감 비교하시라고 제가 신고 있는데 제가 이쪽에 신고 있는 컬러가 이제 브라운, 브라운 컬러고요. 요게 약간 이제 핑크빛의 베이지 베이지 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스트랩 자체가 굉장히 얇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분들도 이게 막 스트랩이 파고들지 않게 신어보실 수 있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이 부분 사실은 딱 잡아주는 느낌 들고요.
음,
그리고 이 옆쪽 부분에 부분에 양가죽이 한 번 더 발을 안아주기 때문에 사실은 여름 신발 신으시면서 신발이 막 벗겨지고 헐떡거리고 이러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음,
전체적으로 되게 디자인이 예쁘되 안정감 있는 느낌을 충분히 드립니다. 자, 브라운 컬러도 살짝 보세요. 더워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피부가 드러났을 때 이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여름스러운 컬러거든요.
음.
요것도 괜찮고 롤링감을 신었, 신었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어머,
그러니까 이게 바닥 부분이 아예 절개절개 구름처럼 점 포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이사이로 물 빠져나가죠.
음?
사이사이로 아스팔트 지열 빠져나가죠. 그래서 그 어떤 신발보다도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이 딱 진짜 맞는 신발이고요. 피가로 본사가 디자인 컨펌한 바닥과 느낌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냥 이렇게 린넨 팬츠라든지 네.
들이 유행이잖아요. 딱 그 세련된 느낌이 고스란히 들어가 있습니다. 저도 그냥 셔츠에다가 화이트 팬츠에다가 블랙 딱 이렇게 받쳐서 신어봤는데 굽이 낮아요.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도 진짜 발 예쁘게 잡아주는 이런 느낌이에요.
네.
굉장히 시크하면서도 진짜 고급스럽게 이게 천연 양가죽 가죽의 느낌이라는 거. 이런 이제 천연 양 양가죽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 정도의 이제는 광택감과 착용감이 나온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고요. 그리고 앞부분에 이렇게 애기띠처럼 편안하게 발 잘 잡아주잖아요. 심지어 진짜 좋았던 게 요런 데는 뭐 묻으면 그냥 닦아내시면 되는 소재이기 때문에 관리도 편하시고요.
네.
그리고 진짜 여기가 이렇게 늘어나요. 짝짝짝. 진짜 뭐 하나 거스름 없이 심지어 앞부분도 여유 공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진짜 손가락에 두 개 정도 들어가죠. 요런 데 찡길까 파고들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신고 벗기는 물론 이거를 풀었다가 아니면 다시 여시기도 close 하시기도 있지만 요거는 뭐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네. 어우, 너무 편하죠.
이렇게 그냥 슬리퍼 신듯이 슬리퍼 벗듯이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네.
너무 괜찮아요. 정말 이 쫀득쫀득한 느낌 때문에 진짜 편안하게 신기 좋고 그리고 이게 다 러버잖아요. 미끄럼 진짜 완화 패턴의 느낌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궂은 궂은 날씨에도 장기간 이제 장시대가 만만치가 않잖아요.
네. 네.
오늘은 좋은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화감, 거기에다가 이런 소재까지 확인을 해보신다면.